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광고 홍보 분야에 지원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입사 지원서 전략을 알려드릴 손영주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써놓으신 이력서나 자기소개서가 있으시다면 지금 프린트해서 가지고 오시고요. 만약 처음 쓰는 분들이시라면 종이와 펜을 준비하셔서 어, 어떤 거를 더해야 하는지 또 어떤 걸 빼야 하는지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을 써야 하는지를 체크하면서 어, 함께 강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게 그렇지만 우리가 정보가 없어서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실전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광고 홍보 분야가 일단 어떤 분야인지를 잘 알고 가셔야 됩니다. 어, 그냥 막연하게 어, 나 광고하고 싶어, 홍보하고 싶어 라고 하다가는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광고 천재 이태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화제가 됐던 드라마예요. 근데 이 드라마의 원본은 광고 천재 이재석이라고 하는 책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분, 이재석 씨인데요. 이분은 어, 지방대 출신에 어, 국내의 여러 공모전에 어, 도전을 했지만 상 한 번 타지 못했고 많은 지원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낙방을 했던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동네에서 작은 간판 가게에서 일을 하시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뉴욕으로 어, 떠나십니다. 그런데 이 뉴욕에서, 외국에서 이분의 천재성을 발견을 해주신 거죠. 광고 천재 이재석이라는 책에 이렇게 나와 있는 표지 사진이요. 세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원쇼 칼리지 페스티벌의 최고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이분의 창의성 그리고 접근성을 알아보기 시작한 건데요. 그 이후로 광고 천재라고 불리면서 여러 가지 광고들을 어, 섭렵하고 계십니다. 자, 이분의 광고를 몇 가지 찾아보면 참 기발해요. 자, 이 전등 사진 어떤 광고라고 생각하세요? 자, 바로 치약 광고입니다. 반짝반짝 치아가 빛나는 치약 광고고요. 이렇게 어, 아프리카 아이들의 물 부족 현상을 나타내는 광고. 참 기발하지 않습니까? 이분이 이렇게 성공하게 된 성공 비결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냐면 바로 관찰력과 적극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아주 좋은 스펙이 아니었던 이재석 씨가 이렇게 광고인이 될 수 있었던 건 이분의 남다른 시선, 그리고 끝까지 해내는 끈기와 관찰력, 그리고 적극적으로 달려들었던 그런 모습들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가 왜 중요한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구직의 첫걸음입니다. 서류 심사의 기준이 되는 거죠. 이 서류를 통과해야만 면접을 볼 수 있고 면접을 통과해야 회사를 다닐 수 있는 거니까요. 자, 본인의 의지와 노력과 수준을 표현하는 기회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의 스펙은 지금까지 준비한 어떤 학점이나 자격증이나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어, 당장 공고가 나서 시험을 봐야 한다면 말이죠. 시간이 뭐 많이 있다면 좋겠지만 다음 주에 입사 지원서를 내야 되는데 일주일 안에 없는 자격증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스펙의 부족함을 메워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이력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기소는, 아, 자기소개서는 어, 많이 고민하고 또 많이 써보고 수정을 하셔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면접 시에 참고가 되는 기초 핵심 자료이므로 어, 이걸 바탕으로 면접을 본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자기소개서라는 것은요, 매력적인 존재로 여러분들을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처음 기초 자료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직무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역량이란 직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해서 탁월한 성과를 얻는 데 필요한 직원의 내재적 특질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과 전문성 그리고 특정 스킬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많은 경험을 하고 나에게 많은 스펙이 있으면 다양할수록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광고 홍보에 지원하는 여러분들이라면 그 기업에서 필요한 역량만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그 필요한 역량만 어필을 하면 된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재 채용을 할 때 어느 곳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는 비슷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씨이오라면, 내가 기업의 사장이라면 어떤, 어, 학생을, 어떤 취업자를 선택을 하시겠어요? 다 사람 마음은 비슷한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기업의 인재상에 부합하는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 문화와 비전에 맞는 맞춤형 인재인가? 보통 보는 것이 태도, 열정적인가, 적극적인가, 리더십이 있는가, 그리고 대인관계를 봅니다. 신뢰관계가 있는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는가도 중요하고요. 문제 해결 능력, 창의력이 있는가 등을 봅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같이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성이 어떤지, 태도가 어떤지도 보게 됩니다. 이건 공통적으로 어느 기업에서나 원하는 인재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광고와 홍보 분야를 나눠서 한번 살펴볼게요.
광고 같은 경우는 상품 서비스를 팔기 위해서 대중매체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대중매체들이 있잖아요. 뭐 티비도 있고 라디오, 인터넷, 뭐 간판들 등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메시지를 담아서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광고입니다. 전체적인 광고 활동을 기획하고 지휘하고 조정하고요. 어, 그 전략을 수립하고 배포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홍보는 약간 다른데요. 조직체 자체가 커뮤니케이션 활동을 통해서 어, 활동을 계획하고 업적 등을 전파하는 그런 활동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대외 언론 홍보, 뭐 에스엔에스 홍보 같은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홍보 자료를 제작하고 배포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광고 홍보 분야에서 필요한 역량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단 광고는요, 창의력이 있어야겠죠. 아까 광고 천재 이재석 씨의 광고 보셨죠? 뭔가 남과 다른 기발한 생각을 할수록 사람들 눈에 효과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개념을 찾아서 재해석하는 창의력, 그리고 광고가 담고 있는 메시지를 통한 설득이 돼야겠죠. 또 어떤 컨셉을 잡을 건가 기획력도 있어야 될 겁니다. 홍보 분야를 보면요, 트렌드를 읽는 빠른 캐치. 자, 요즘에 다들 에스엔에스를 쓰고 있는데 나 혼자 지면 광고하고 있을 순 없잖아요. 시대를 더 발빠르게 따라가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하고요. 또 고객의 생각을 읽어서 기업의 이미지 컨셉을 잡는 고객을 위한 고객 지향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머릿속의 내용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문서 작성 능력도 필요합니다. 또 목적에 맞게 자료를 잘 수집할 수 있는지, 또 이것을 적절하게 분석할 수 있는지도 필요합니다. 자, 광고 홍보에 필요한 역량들 잘 살펴보시고요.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광고에 필요한 능력, 프레젠테이션, 협상력, 친화력, 전문 지식, 기획력, 창의력입니다. 자, 홍보 분야, 커뮤니케이션, 소통 능력, 작문력, 자료 분석 능력, 인맥입니다. 물론 이 광고 홍보가 겹칠 수도 있고요. 이 두루두루 갖춰야 되는 역량이 다 있으면 좋겠지만, 자, 사람이 어때요? 모든 역량을 다 갖출 수는 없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지면 그 사람은 어느 기업에서나 채용하려고 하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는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이 중에서 내가 어떠한 능력을 좀 특화되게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막연하게 이걸 했어요, 나에겐 이런 능력이 있어요가 아니라 그 광고 분야 또는 홍보 분야에서 필요한 이런 역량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만약에 프레젠테이션 능력이 있다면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어필하면 안 되겠죠. 나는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말한 다음에는 거기에 맞는 적절한 근거와 이유를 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홍보에서도 내가 소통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실제로 내가 어떤 집단에서 뭔가 대화를 이끌어 간다거나 리더십 있게 행동했던 그런 사례들을 나타내 주셔야 어, 그 지원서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눈에 들어오는 아, 이 사람이 이런 역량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설득이 되겠죠. 기억하실 것은 물론 면접도 중요하지만 이 자기소개서 서류 심사는 첫걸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고민하시고 많이 수정을 하는 단계를 거치셔야 됩니다. 그냥 끄적끄적 대충 칸을 채우면 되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자, 본인에게 어떤 역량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